네, 전자회로 1 실험과 관련해서 그 중에서 다이오드와 관련된 실험을 두 주일에 걸쳐서 2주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1주차에 해당되는 내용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할 것은 이미 전자회로 1 수업 시간에 이제 배웠듯이 다이오드의 특성입니다. 다이오드라고 하는 소자가 어떤 특성을 갖는지, 다이오드라는 소자가 어떤 특성을 갖는지, 기본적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를 흘려주는 그런 소자죠. 그래서 이제 스위치로도 작동이 가능한, 오픈이 되거나 쇼트가 되거나 가능한 그런 소자인 것은 이제 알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 그 전기 소자이기 때문에 전기적인 특성을 알 수 있게끔 전압과 전류 간의 관계, 그리고 관계 곡선을 파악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Q point입니다. Operating point라고 해서 동작점이라고도 하는데요. 주어진 회로가 어떤 값을 갖게 되는가입니다. 그것이 어떤 값에서 동작을 하고 있는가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operating point 혹은 Q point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전기 소자이기 때문에, 전기 회로이기 때문에 각각의 소자가 전압과 전류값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내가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소자는 어떤 전압, 어떤 전류를 갖게 될 것인가 입니다. 특히 지금 우리가 다이오드에 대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다이오드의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어떻게 되고 거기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이어서 나오는 게 저항이 되겠습니다. 다이오드에 대해서 DC 저항과 AC 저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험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클리퍼와 clamper에 대해서 실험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다이오드와 관련된 1주차 실험 내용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여러분들이 진행할 것은 다이오드의 특성입니다. 특성. 그 특성이라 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특성 곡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가로축을 다이오드 양단에 걸리는 전압, 세로축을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라고 해서 이렇게 곡선을 나타나게 되는데, 이 곡선을 여러분들이 실험을 통해서 얻어내는 것, 실제로 관찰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가 갑자기 푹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이 스케일이 다르기 때문에 했었죠. 이 위쪽은 밀리암페어 단위인데 반해서 밀리앰프인데 여기는 피코앰프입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똑같은 스케일을 본다면 여기가 원래는 이렇게, 아이고, 0보다 약간 밑으로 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기본적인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들은 이미 수업 시간에 배웠고 또 동영상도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참고하기 바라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해서 다이오드 특성 곡선이 이렇게 쭉 가는데 이것이 무한대까지 가는 게 아니고 가다가 푹 떨어지는 점이 있다고 했었어요. 이 breakdown voltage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peak inverse voltage나 peak reverse voltage라고도 한다고 했었어요. 이것은 특히 TR이 아니라 다이오드가 정상적으로 꺼져 있게끔 하기 위한 다이오드에 걸릴 수 있는 전압의 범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것을 파악하는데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물론 소자마다 이 값은 데이터 시트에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특성 곡선을 어떻게 그릴 것인가 라는 게 문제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항의 특성 곡선을 알고 싶다. 저항에 대해서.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에 여러분들이 전압원을 연결을 해서 그래서 여기에 전압을 측정하고 그리고 여기에 전류계를 달아서 전압을 바꿔가면서 저항에 걸리는 전압과 저항에 흐르는 전류를 측정해서 그 값을 여러분들이 기록을 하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저항 양단의 전압, 저항에 흐르는 전류라고 해서 E가 이제 E가 바뀔 때, 뭐 E가 바뀔 때, 얼마일 때, 얼마일 때, 얼마일 때, 얼마일 때 바뀔 때마다 값을 기록을 하고 그 기록한 것을 바탕으로, 어떤 축에다가 데이터를 찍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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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뭐 마이너스 값도 있을 수 있겠죠. 네. 이것들을 이은 것 이렇게 잇게 되면 그게 이 다이오드의 저항의 이 저항이라고 하는 소자의 특성 곡선이 될 겁니다. 가로가 I고 세로가 V면 기울기가 R이 나오게 되겠죠. 물론 실험이기 때문에 이 점들이 완전히 직선상에 놓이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유사하게 만약에 우리가 다이오드에서 한다면 여기를 여기를 그러면 다이오드로 바꾸면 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되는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기에 다이오드에 걸리는 전압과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를 측정을 해서 그 측정한 것을 여기다가 플러스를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렇게 하게 되면 좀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 다이오드의 특성 곡선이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그때 이상하게 버렸네. 왜 이렇게 됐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가로축이 V고 세로축이 I가 되는데요. 문제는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는 전압이 아주 조금만 움직여도 전류가 확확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조절하기 되게 어렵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 수업 시간에도 저희가 제시를 했었죠. 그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할까 합니다. 네, 이와 같은 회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있었던 전압원과 다이오드 이외에 소자가 하나 더 들어갔죠. 저항이 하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저항을 하나 집어넣기만 함으로 해서 아주 편리하게 되겠습니다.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동작점 혹은 특성 곡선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을 해석을 해보면 KVL 한번 돌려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수식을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플러스 2 쭉 가다 마이너스 VR 마이너스 VD는 0이 되는 거죠. VR은 저항 양단에 걸린 전압이고 전류가 지금 다 똑같이 흐르기 때문에 전류가 다 똑같이 이렇게 흐르죠. 그죠? 이렇게. 이게 ID. 그렇기 때문에 V는 IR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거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이와 같은 관계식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다이오드에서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로축이 VD, 세로축이 ID인 축에다가 그리게 되면 이와 같은 직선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직선을 얻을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그 직선을 제외한 나머지 다이오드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회로에서 여기서 사실상 VD를 제외한 나머지 VD는 할 때 나머지 하게 되면 이 초록색 부분의 회로와 나머지 이만큼이죠. 예, 이렇게 두 개에 대해서, 두 가지 회로에 대해서 우리가 겹쳐서 load line analysis를 했었죠. 겹쳐서 겹쳤을 때의 교점에서 회로가 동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각각을 나누게 되면 다이오드는 전압과 전류와의 특성 곡선이 이와 같이 될 것이고, 물론 여기도 이렇게 있겠죠. 전압원과 저항으로 이루어진 회로는 이와 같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전압을 알고 있고 저항값을 알고 있으면 이 직선을 알 수가 있게 되겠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우리가 전압을 조금 바꿔도 혹은 저항을 조금 바꿔도 이게 갑자기 확확 교점의 위치가 확확 변하지는 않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압원을 이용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이오드의 특성 곡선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되고, 전압원은 이렇게 수직선이 되니까 얘가 조금만 움직이면 조금만 움직이면 이 교점의 위치가 확 확 변할 수가 있는 거죠. 반면에 여기서는 얘가 많이 움직여도 교점의 위치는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기법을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다이오드의 특성 곡선에 해당되는 데이터, 이 특성 곡선상에 있는 점들, 예, 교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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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얻을 수 있는 거죠. 이 교점을 얻기 위해서는 그렇다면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게 E하고 R이 있는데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건 여러분 마음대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R을 고정시키고 E를 변화시킨다면, 예를 들어서 E 변화, 여기다 쓸까요? 다이오드 먼저 그리자. 다이오드의 특성 곡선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되고, 여기도 이렇게 되고, 첫 번째 케이스 1은 R은 고정, R은 고정이고 E를 변화시킬 때, E를 우리가 변화시킬 때 라고 한다면 이런 직선에 여기가 E, 여기가 R분의 E가 되겠죠. 여기서 지금 전부 다 가로는 VD, 세로는 ID입니다.
자, 여기서 E만 변하게 되면 R이 안 변한다는 얘기는 요거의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 빨간 직선이 평행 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E를 바꾸게 되면 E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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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가면 교점의 위치가 바뀌게 되겠죠. 그 각각에 해당되는 전압과 전류를 여러분들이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각각에 해당하는 전압과 전류를 측정할 수가 있죠. E를 변화시켜서 그러면 여기 전압도 알고 이 저항의 양단의 전압도 쉽게 측정할 수가 있고 혹은 다이오드 양단의 전압을 뭐 직접 전압을 측정해도 상관없겠습니다. 여기 전압을 측정하면 R 값을 알고 있으니까 이미 측정을 했겠죠. 그래서 I 값을 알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E를 바꿈으로 해서 이런 점점점점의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점에 대한 데이터를. 그래서 이 데이터를 근거로 다시 plot을 하면 이런 곡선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유사하게 R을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케이스 2는 이번엔 E가 fixed고 R을 바꿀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근데 R을 바꾸게 되면 이 경우는 여기가 E라고 할 때 R이 바뀌었을 때 이렇게 혹은 이렇게 혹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이라서 E가 VK보다 큰 경우에는 교점이 무조건 이 세로 이 영역에서만 교점이 생기기 때문에 요것만 데이터를 얻고 싶다 라고 한다면 R을 바꾸는 것도 괜찮지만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이런 방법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런 방법을 쓰는 게 더 현실적이겠죠. 전압원 값은 플러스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마이너스 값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게 마이너스 10V라든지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특성 곡선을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어서 DC 저항과 AC 저항에 해당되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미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 관련 영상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DC 상태, 평균치에 해당되는 상태에서 전압과 전류값을 구하면 바로 그 값의 비로 여러분이 DC 저항 값을 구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AC 저항은 전압의 변화량분의 전류의 변화량의 비입니다. 예, 아주 미소 변화죠. 아니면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AC 신호를 넣어서 전압과 전류와의 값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측정을 해보면 그러면 AC 저항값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DC 전류를 알고 있으면 대략 이 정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런 값을 여러분들이 실험을 통해서 얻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clipper와 clamper 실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Clipper는 주어진 신호에 대해서 일정 기준을 두고 잘라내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자르고 혹은 뭐 자른 다음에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리거나 하고 기준을 0이 아니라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리거나 뭐 그런 등등의 기능을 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여기 예시로 든 건 가장 기본형이 되겠고요. 이러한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0을 기준으로 아이고, 이렇게 잘라서 지금은 0보다 큰 것은 그대로 통과를 시켜주고 0보다 작은 거는 다 날려버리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예, clamper는 주어진 신호, 입력으로 들어오는 신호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DC 값만, 평균 값만 바꾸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 clamper 회로도 기본적인 그 기본형이 될 텐데요. 이것도 보게 되면 입력 신호가 이렇게 주어질 때 출력 신호가 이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모양은 그대로인데 이게 그대로 V만큼 내려가서 여기가 마이너스 V, 여기가 마이너스 2V 이렇게 되면 이 신호가 전부 다 이렇게 V만큼 내려간 거죠. 또 이렇게 V만큼 내려가서 최종적인 신호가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처럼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네. 이와 같이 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런 회로가 clamper 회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다이오드가 아랫 방향일 때, 윗 방향일 때 여기 전압원이 들어갈 경우, 안 들어가는 경우 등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험을 해서 전자회로 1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 정말 그렇게 진행이 되는지를 실험을 통해서 뭐 그 전에 시뮬레이션 여러분 진행하겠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확인하고 체득하는 그런 실험 시간을 갖도록 되겠습니다.